울산 동구의 푸른 바다가 품은 곳. 아름다운 슬도를 바라볼 수 있는 방어진의 끝자락에 조용한 항구 화암항에는 특별한 비경이 기다린다. 바다의 아름다운 소리를 감상하며 걸을 수 있는 바닷소리 길에는 파도의 손길로 탄생한 바위들이 조각 작품이 되어 신비로운 모습으로 함께한다. 캐릭터 벽화들이 친근한 모습으로 맞이하고 바다를 가득 품은 꽃방미역은 향긋한 향기로 자연의 상쾌함을 선물한다. 방문자들은 어선들이 정박한 항구에서 부서지는 파도로 물멍의 시간을 가져본다. 파도가 방파제에 부딪힐 때면 하얀 물감을 뿌린 듯 자연의 도화지에 그림을 그린다. 등대 해안 산책로인 화암등대길이 나무데크길로 조성되어 구름 위를 걷는 듯한 산책을 즐길 수 있다. 파란 하늘과 푸른 바다의 풍경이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오롯이 만끽하며 걸을 수 있어 동구의 바다를 더 가까이서 즐길 수 있다. 멀리서 슬도가 아름다운 풍경의 운치를 더하는데 언제든 쉬어갈 수 있는 쉼터에서 풍경을 감상하며 여유도 누려보자. 방파제 길을 따라 걸어가면 동양에서 가장 큰 등대인 화암추등대를 만날 수 있는데 안전한 운항으로 선박들을 안내할 뿐 아니라 방문자들의 해양문화체험 공간의 역할도 담당한다. 조선소와 어우러지는 문화공간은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다. 저녁이 되면 환상의 불빛으로 맞이하는데 조선소도 불을 밝히며 아름다운 야경에 한 몫을 더한다. 광섬유와 미디어 파사드 작품들이 수놓은 바다소리길은 방문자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이 되며 아름다운 발걸음으로 안내한다. 낙후된 어촌 환경을 개선해 울산 동구의 멋진 명소로 탄생한 화암항. 조선 산업과 자연이 만난 이곳은 오직 울산 동구에서만 만날 수 있는 아름다운 풍경이다. 울산 동구의 숨은 멋진 여행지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낭만이 가득한 길을 함께 걸어보는 것은 어떨까?